안녕하세요. 찌빨TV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임시치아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3년차답게 전치부를 한번 맛깔나게 깎아보죠. 먼저 모델에 바세린을 발라줍니다. 그 다음 리퀴드를 넣고 파우더를 넣어 섞어줍니다. 첫 물기는 이 정도가 적당합니다. 학생 때 배울 때는 sand, sticky 뭐였더라. 그딴 건 모르겠고 아무튼 서로 뭉쳐질 때까지 섞어줍니다. 다 섞었으면 손에 바세린을 듬뿍 묻혀주고 모양을 잡아줍니다. 그 다음 모델에 쉘을 찍어줍니다. 구치부는 사각형으로 쉘 모양을 잡는데 전치부는 삼각형 형태로 잡아줍니다. 모양을 다 잡았으면 굳기 전에 얼른 꺼내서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줍니다. 그 다음 굳을 때까지 뺐다 꼈다 해줍니다. 여기서 꿀팁, 열이 나기 시작하면 물을 뿌리거나 에어를 불면 더 빨리 굳습니다. 쉘이 다 만들어졌으면 마진에 맞춰 대충 외형을 다듬어 줍니다. 그 다음 마진을 선명하게 다시 찍어내기 위해 내면을 다시 파줍니다. 다시 한번 임시치아 레진을 묽게 믹스하고 쉘 안에 채워 넣습니다. 에어를 살살살 불어서 표면이 살짝 굳게 만들어줍니다. 너무 굳으면 마진이 잘 안 나오거나 임시치아 높이가 높아지고, 너무 안 굳으면 모델에 덕지덕지 묻어서 내면이 제대로 안 찍혀나오니 알아서 적당히 조절하세요. 이때 밀려나온 재료를 꾹꾹 눌러 마진의 모양이 선명하게 나오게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뺐다 꼈다 해줍니다. 어느 정도 굳으면 마진에 너무 가깝지 않게 하여 지저분한 부분을 잘라내줍니다. 굳을 때까지 뺐다 꼈다 해줍니다. 그리고 양옆 치아의 높이를 앞뒤로 표시해줍니다. 숙련된 사람들은 대충 눈으로 보면 어느 정도 다듬어야 하는지 알 수 있지만 저는 오늘 처음 만들어보는 거라 하하. 뚱뚱한 denturebur로 높이를 쳐주고 마진에 맞춰 외형을 다시 섬세하게 깎아줍니다. 높이를 맞춰줬으면 컨택면 레벨을 표시해주고 다시 깎아줍니다. 모델에 껴보면서 부족한 부분을 수정해주면 됩니다. 설면이 옆 치아보다 풍융해 보이니 안쪽을 좀 더 쳐주겠습니다. 마진 쪽은 풍융하고 절단연 쪽은 움푹 들어간 게 보이시나요? 다시 모델에 껴보고 부족한 부분을 수정해준 뒤 회색 폴리싱 버로 울퉁불퉁한 표면을 매끄럽게 다듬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전치 임시치아 완성입니다.
이번엔 splint 모델로 빠르게 한 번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대합치와 지대치에 바세린을 발라준 후 임시치아 레진을 믹스해서 쉘을 찍어줍니다.
어금니로 꽉 물어보세요.
굳기 전에 꺼내서 주변을 잘라낸 후
다시 꽉꽉꽉 씹어보세요.
뺐다 꼈다 해주고 열이 나면 에어를 불어시켜줍니다. 그 다음 외형을 다듬고 내면을 파주고 다시 묽게 믹스해서 마진을 선명하게 찍습니다.
한 번 더 냄새가 안 좋습니다.
마진이 잘 나오게 꾹꾹 눌러주고 지저분한 부분을 다시 잘라준 후 뺐다 꼈다 해줍니다. 마진이 잘 나왔는지 확인하고 마진에 맞춰 외형을 깎아줍니다. 디스크를 이용하여 디스킹을 해줍니다. 전치부 splint 임시치아 완성입니다. 사실 영상을 본다고 도움이 되실란가 모르겠지만 많이 깎아보고 선배들이나 원장님께 컨펌을 받는 게 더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새내기 치과위생사 여러분들 화이팅! 3년 차면 아직 새내기지 흐. 아닌가?